네, 한글 서예 흔적입니다. 그 궁체인데요. 어, 그 고산 그 윤선도의 오가를 이천십팔 년 경칩, 작년 봄에 수수 정창순이 썼습니다. 아, 내 벗이 몇이나 하니 수석과 송죽이라. 동산에 달 오르니 기더욱 반갑고야. 두어라 이 다섯 밖에 또 더하여 무엇하리. 이건 그 궁체의 받침이나 뭐 좀 뭐 하여튼 좀 까다로운 글씨들을 연습한 흔적이 되겠습니다. 그 후에 판본체를 이제 본격적으로는 안 하고요. 뭐 잠깐 연습해 본 그 흔적입니다. 좀 큰 글씨, 조금 작은 글씨가 되겠습니다. 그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걸 찾다가 그 캘리그라피를 찾았습니다. 그래서 그 캘리그라피를 연습한 그 연습의 흔적이 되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수수, 작년 칠월 달이네요. 이건 그냥 제가 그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갖고 캘리그라피의 과목도 없고 그 그러다 보니 선생님도 안 계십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제가 자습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건 올 일월 달에 새해를 맞이해서 쓴 그 캘리그라피입니다. 새해 힘찬 기운 받아 복 가득 담아 가세요. 이천십구 년 일월 수수. 밑세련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어, 평소에 생각하고 있던 거를 이제 그, 예, 써본 겁니다. 나랑 연애, 오르가즘, 지여천, 개 만나는 욕조에서 화우자, 까르페디엠, 룰루랄라, 버킷리스트 지우기, 홀딱 일광욕, 음악책, 자유자연, 자존, 자족, 이 또한 지나가리니, 새옹지마, 기분 좋은 평온, 사맛다, 윗바사나. 삶의 의미는 아니고 재미는 맞다. 건강, 사랑, 행복. 술을 줄이고 말을 줄이고 스트레칭 많이 하고 걷기를 많이 한다. 내탄디덕, 배려 공감, 작은 사치, 소확행, 심려수, 우분투, 단비, 쑥. 어, 칠순 이천십일 년 이월 십일일, 에, 서예가 칠십, 소묘가 백사십 정도 될 거다. 묘판, <clears throat> 적극적 안락사, 수수.
이거는 가장 가까이 에, 며칠 전에 쓴 그 오세영의 팔월이라는 시입니다. 팔월은 오르는 길을 멈추고 한 번쯤 돌아가는 길을 생각하게 만드는 달이다. 피는 꽃이 지는 꽃을 만나듯, 가는 파도가 오는 파도를 만나듯, 인생이란 가는 것이 또한 오는 것. 풀숲에 산날이 초롱꽃이 한창인데 세상은 온통 초록으로 법석이는데 팔월은 정상에 오르기 전 한 번쯤 녹음에 지쳐 단풍이 드는 가을 산을 생각하는 달이다. 이천십구 년 팔월 수수. 에, 이상 그 한글서의 흔적을 잠깐, 음, 소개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